이 영상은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보험을 판매하는 보험왕 임한승님이 후원해주신 치킨 한 마리로 제작되었습니다. 곧 애기 아빠가 되는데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. 지포스 그래픽카드로 이더리움을 채굴하는 경우 최적의 효율을 찾아서 전기세도 아끼고 채굴량도 늘릴 수 있는 오버클러킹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nvidia사의 지포스 그래픽카드만 해당되고요. MSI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출시된 그래픽카드여도 GPU가 nvidia 지포스 계열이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주소로 가서 애프터버너라는 프로그램을 받습니다. 이더리움은 그래픽카드의 메모리 clock이 중요한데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력량과 코어 clock, 메모리 clock의 적절한 포인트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power limit, 두 번째, core clock, 세 번째, 메모리 clock, 네 번째, 팬 스피드를 조절해 줄 겁니다. 동일한 GPU라도 코어 메모리의 수율에 따라서 약간의 편차가 있으니 대략 어느 정도만 포인트를 잡고 직접 시도해 보는 게 좋습니다. 3070 기준으로 power limit는 90%, 저는 80%까지도 내려봤습니다. 코어 clock은 30 정도 더해주고 메모리 clock은 대략 1000 정도 오버클럭을 시켜줍니다. 물론 1500까지 오버클럭을 하시는 분도 있으나 제 그래픽카드는 소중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적당히 올려줍니다. 팬 스피드는 오토를 해제한 다음 70% 정도로 설정합니다. 팬 스피드 역시 GPU 온도를 보고 더 내리거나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설정을 마치고 체크 버튼을 클릭해줍니다. 피닉스 마이너 상에서 해시 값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 전기값도 절약하고 채굴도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과도하게 clock을 높이다 보면 컴퓨터가 다운되거나 화면이 일그러질 수 있습니다. 그럴 땐 잠시 기다리면 정상적으로 복구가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PC를 끄고 재부팅을 해줍니다. 오버클럭한 세팅을 저장하고 싶으면 디스켓 모양을 클릭하고 1에서 5 사이의 숫자 버튼 중 하나를 누르면 저장됩니다. 초기화를 시키고 싶으면 왼쪽으로 돌아가는 화살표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. 저장해둔 값을 로드하고 싶으면 1에서 5 사이의 숫자 버튼 중 하나를 클릭하면 됩니다.